Hare Krishna, Hare Krishna, Krishna Krishna, Hare Hare, Hare Krishna.
바가바드 기타 있는 그대로 10.20. 아함 아뜨마 구다께샤 사르바-부따샤야-스티따하 아함 아디스 짜 마댬 짜 부따남 안따 에바 차. 나는 모든 생명체의 가슴 속에 자리 잡고 있는 초영혼이니라. 오 아르주나, 나는 모든 존재의 시작이고 중간이며 끝이니라. 주석. 이 절에서 아르주나가 구다케샤로 불리고 있는데 그 의미는 잠의 어둠을 정복한 자라는 뜻이다. 무지의 어둠 속에서 잠자는 자가 최고 인격신께서 어떻게 당신을 물질계와 영계에서 여러 방식으로 현현하시는지를 이해하기란 불가능하다. 따라서 크리시나가 아르주나를 이렇게 부른 것은 의미심장하다. 아르주나는 그러한 어둠을 넘어서기 때문에 최고 인격신께서 당신의 다양한 풍요를 설명하는 데 동의하신 것이다. 크리시나는 우선 아르주나에게 당신이 당신의 주된 확장으로 전 우주를 발현하게 한 영혼임을 알리고 계신다. 물질적 창조 이전에 지고한 주께서는 당신의 전체적 확장으로 뿌루샤 화신으로 나타나시는데 그 뿌루샤 화신에서 모든 것이 시작된다. 그러므로 크리시나는 우주의 구성 요소 마하타트바의 영혼 아뜨마이시다. 전체 물질적 에너지가 창조의 기원이 아니라 사실은 마하비시누께서 마하타트바, 즉 전체 물질적 에너지로 들어가신 것이다. 그는 영혼이다. 마하비시누께서 발현된 우주로 들어가시어 각각 모든 생명체의 초영혼으로 당신을 다시 현현하신다. 생명체의 몸은 영혼의 불꽃이 있어서 존재한다는 것을 우리는 경험했다. 영혼의 불꽃이 존재하지 않는 한 육체는 성장할 수 없다. 마찬가지로 물질의 발현은 초영혼, 크리시나께서 들어가시지 않는 한 이루어질 수 없다. 수발라 우파니샤드에서 프라크리티 아디사르바 부탄따르야미 사르바셰시차 나라야나하, 즉 최고 인격신은 발현된 모든 우주의 초영혼으로 존재하신다 라고 말한다. 세 뿌루샤 화신이 스리맛 바가바탐에서 설명된다. 그들은 사트바타 탄트라의 하나인 나라다 판차라트라에서도 설명된다. 비시노스뚜 트리티 루파니 프루사캬나토 비두후.
최고 인격신께서는 이 물질계의 발현에서 세 가지 모습으로 나타나신다. 카라노 다카샤이 비시누와 가르보 다카샤이 비시누, 크시로 다카샤이 비시누가 그것이다. 마하비시누, 즉 카라노 다카샤이 비시누는 브라흐마 사미타 5.47에서도 설명된다. 약 카라나르나바 잘레 바자티 스마 요가니드람, 즉 모든 기원의 기원이신 지고한 주 크리시나께서는 마하비시누의 모습으로 우주의 바다에 누워 계신다. 그러므로 최고 인격신께서는 이 우주의 시작이고 우주적 발현의 유지자이며 모든 에너지의 끝이시다.
Hare Krishna, Hare Krishna, Krishna Krishna, Hare Hare, Hare Krishna, Hare Krishna, Krishna Krishna, Hare Hare, Hare Rama, Hare Rama, Hare Rama, Hare Rama, Rama Rama, Hare Hare.